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도TV의 재만입니다.
만도TV의 권도입니다. 오늘 새로운 이벤트가 하나가 있는데요. 오늘부터 뉴페이스가 한 명 오기로 했습니다.
나리예요. 오늘 운동하러 왔어요.
잘 오셨어요? <laughs>
팔뚝살이 고민이에요.
오늘 제가 팔뚝살 포함해서 운동을 좀 알려드릴게요.
팔뚝살이랑 여기 허벅지랑 약간 등 라인이랑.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상체 운동 위주로 머신 운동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 운동은 팔 운동이에요. 바이셉스 컬이라는 운동을 할 건데요. 남자는 팔이죠.
남자는 팔이죠.
이제 좀 있으면은 여름이 다가오죠. 여름이 다가오면 옷이 어떻게 돼요? 반팔이나 민소매를 입게 되죠.
민소매.
가슴이나 복근이나 이런 데 보이질 않기 때문에 팔을 먼저 해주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에요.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무게는 그렇게 크게 무겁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 대신 팔꿈치가 움직이면 안 돼요. 팔꿈치가 포인트가 돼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끌어올려 주시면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손으로 하는 거 추천해요. 한 손으로 하는 게 더 집중이 더 많이 되고, 근데 이때 조심하셔야 될 거는 팔꿈치가 꺾이는 거, 이게 가장 많아요. 그럼 팔꿈치에 염증이 생길 수 있고 나중에는 크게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만 좀 조심해서 한번 해볼게요.
네.
예.
근데 앉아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앉아서 하는 것보다 서서 하는 게, 보세요. 그러니까 앉았을 때는 이 각도지만 서보세요.
네.
서면 이 각도기 때문에 밑에서 끌어올리는 게 중력에, 그쵸?
아, 더 무거워지는.
그렇죠.
다리를 원래 이렇게 다소곳이 모아요?
예, 안정적인 자세면 돼요, 다리는. 이두 근육이 분리가 잘 돼 있죠.
이거 딱 여기 멋있을 때 여기서 편집해갖고
예, 알겠어요. 그만해요. 확실히 지방이 없다 보니까 보이는 건 잘 보여요. 근데 사이즈가 너무 얇아.
약간 메추리알 정도.
쭉, 셋, 호흡 마시고, 후. 자, 이 팔 운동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게 근육이 수축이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다음날 돼가지고 수저를 못 들 정도로 막 아픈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잘못된 게 뭐냐면, 아, 피지도 못한다고 이러고 계속 있어요. 그러면 근육이 계속 수축하려는 성질 때문에 나중에 이거 피려면 굳어가지고 진짜 힘들어요. 근육통이 있을수록 더 풀어주고 움직여줄 수 있도록 런닝머신이라도 오셔가지고 체온을 올려줘야 근육통이 더 빨리 완화가 돼요. 자, 다음 운동 가시죠. 예, 자, 이번 운동은 어깨 운동이에요. 남자분들한테 물어봤을 때 가장 선호도 1위가 부위별로 봤을 때 가슴이 아니라 어깨예요. 어깨가 첫 번째. 그리고 여자분들은 힙. 저번 주에 알려줬던 어깨 운동 기억나요?
어깨 유경원장
예, 그 덤벨로 했던 운동을 머신으로 똑같이 하면 돼요. 근데 지금 어깨가 전보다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좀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라인은 나왔어요. 근데 사이즈가 적어서 그렇지 거의 초등학생 수준이어서 그렇지 한번 보여주세요. 시범을 저번에 제가 알려줬으니까. 그렇죠.
하겠습니다.
네, 자신감이 붙었어요, 확실히. 왜 붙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자신감만 붙어요. 근육은 안 붙고.
항상 하실 때 팔꿈치 다 피시는 것보다는 팔꿈치가 다 펴지기 전까지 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또 잘못된 예로 깔짝충이 있어요. 깔짝충. 무게는 많이 치면서 정상적으로 가동 범위는 안 나오는 스타일도 있는데 이것도 안 돼요. 복압은 스쿼트 할 때도 그렇지만 이것 필수예요. 배에 힘이 풀려버릴 때 허리에 부상을 입을 수 있어요. 근데 건도는 무게가 올라가면 얼굴로 운동하네. 혈압 생길 것 같아 나중에는. 그리고 여자분 같은 경우도 의외로 어깨가 굽으신 분들이 많아요. 어깨가 약간 구부정해가지고 옷을 입으면 옷걸이 어깨 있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도 이 어깨 운동은 효과가 있긴 한데 그런 분들은 어깨보다는 등 운동으로 해서 교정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나리 같은 경우는 구부정한 어깨가 아니기 때문에 이 운동으로 약간 직각 어깨에서 옷발을 더 잘 받게 만들 수 있어요. 손잡이 잡고, 그렇죠.
줄게요.
자, 밀어볼게요. 벌써 얼굴 빨개졌어.
저 주제에 맞지 않은 것 같아.
하나만. 어깨 운동은 여성분들한테 무게가 남자보다 진짜 체감이 엄청 높기 때문에 가볍게 하시는 걸 추천해요. 무게보다는 자극 위주로 해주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둘, 그렇죠. 쭉, 셋. 근데 이때 팔꿈치가 너무 뒤로 빠지면 안 돼요. 위에 아래이기 때문에. 자, 마지막 하나 더.
정수리까지 빨개질 거예요.
오케이, 잘하셨어요.
다음 주에 머리 아프다고 할 그 느낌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머리 아픈 게 왜 그러냐면 호흡이 안 돼서 그래요. 그렇죠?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서.
내 산소가 전달이 안 되니까 힘들면 사람은 참게 돼 있어요. 이악 물고 하다 보니까 호흡을 놓쳐요. 그러면 머리가 띵하고, 그러니까 호흡은 진짜 중요해요.
이래서
아시겠죠?
다, 다 이것만 기억하면 되는겨. 어? 등신 마냥 다, 하면 뒤지는겨.
자, 다음 운동 가시죠. 네. 네, 이번에 하실 운동은 등 운동이고요. lat pulldown 운동이에요. 남자들의 역삼각형을 만들어주는 운동 중에 하나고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걸 입었을 때 여기 위에 살 처지는 거 있잖아요. 이런 살들을 리프팅 시켜줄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까 말한 비키니 입으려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하셔야 되는 운동이에요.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잡이를 잡으실 때는 균일하게 잡으셔야 돼요. 똑같은 부분에 잡아주시고 광배근을 쭉 이완시켜준 상태에서 그대로 모아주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짧게 깔짝깔짝 하시는 것보다는 근육을 최대한 이완을 해준 상태에서 다시 수축을 해주시는 게, 근육은 길게 잡혀야 이뻐요. 가동 범위를 길게 해야 되는 이유는 고무줄을 길게 당기면 어떻게 돼요? 더 얇아지죠? 얇게 잡혀야 근육은 더 이뻐요. 유연성도 떨어질 뿐더러 짧고 굵게 잡히면 근육은 이쁘지 않아요. 운동에는 집중도 중요하고 고립도 중요하지만 가동 범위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아까처럼 깔짝깔짝 하시는 것보다 길게 왕복을 해주시는 거.
아니, 생각보다 등 센 거 같은데?
네. 네, 센 게 아니라 이건 가벼운 거예요. 산스장 갔다 오더니 너무 자신감만 붙었어.
아, 산스장에서 좀 먹혀주거든. <laughs>
아, 이게 호흡을 너무 많이 해서 머리가 아픈 것 같은데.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저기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네. 이렇게 당겼다가 이렇게 뺐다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광배근도 움직이지만 척추로 다 빠진단 말이야.
아, 저기요.
그렇지. 아, 집중 좀 해줄게. 알았어. 근데 등이 굉장히 잘 빠졌어.
아, 잘하는데요, 근데?
예, 오늘 이렇게 해서 네, 수고하셨습니다. 머신을 이용해서 운동을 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셨어요?
아, 이 운동 만족감이 항상.
네, 저는 보람찼어요. 이제 낮잠 자러 갈 거고요. 저는 여름을 위해서 예쁜 옷을 샀는데 근데 예쁜 몸이 먼저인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이렇게 운동을 해봤는데 다음 주에는 초보자들이 할 수 있게 하체편으로 찾아볼 거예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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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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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도!
팔꿈치가 포인트가 돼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끌어올려 주시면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손으로 하는 거 추천해요. 한 손으로 하는 게 더 집중이 더 많이 되고 팔꿈치가 꺾이는 거, 이게 가장 많아요. 손잡이를 잡으실 때는 균일하게 잡으셔야 돼요. 똑같은 부분을 잡아주시고 광배근을 쭉 이완시켜준 상태에서 그대로 모아주시면 돼요. 근육을 최대한 이완을 해준 상태에서 다시 수축을 해주시는 게, 근육은 길게 잡혀야 이뻐요.
여러분, 예쁜 몸 만들어요.